과연 큐대는 어떤 공정으로 만들어지나? 이수근이 만난 사람들. 이야, 구운 상태인데 다 수제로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궁금해하시는 가장 비싼 브랜드.
1,000만 원짜리, 700만 원짜리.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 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큐지요, 우리 빌킹 코리아에 제 방문을 했습니다. 뭐 특별한 걸 또 주문 제작해 주신다 해서 직접 왔으니까요. 여러분 함께 따라오시죠. 빌킹 본사에 있는 고객센터이자 또 전시관, 막 이제 빌킹에 대한 역사 그리고 큐대를 한 번에 다 볼 수 있는 전시관이자 또 프로 샵. 왜냐하면 선수들이 와서 직접 좀 훈련도 할 수 있고 연습도 할 수 있는 그런 샵에 제가 찾아왔고, 마침 또 여기서 마이크를 준비해 줬네요. 그래서 아우라 방송 함께하고 있는데, 자, 오늘 이곳에서 저를 소개시켜 줄 분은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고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아하는 선수죠. KBF 프로 대한당구연맹 차명종 선수입니다.
아, 예.
자, 차명종.
아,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자주 뵙습니다.
예, 예. 아, 네네.
1, 2, 3, 4. 차명종이 땡땡땡 따라땡땡땡.
아, 예. <laughs> 반갑습니다. 차명종 선수입니다.
아, 근데 빌킹이랑은 어떤 관계신 거죠?
저는 빌킹은 저희 그 집과 같은 회사입니다.
아, 빌킹 소속이신 거네요, 사실상.
예. 그렇죠. 소속이죠. 네네.
빌킹의 연예인분들도 많거든요. 우리 그 김민수 개그맨. 그 친구는 빌킹에 자기가 지분이 있다고 할 정도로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계속 다니더라고요.
네네.
예.
저도 그게 의문이에요. <laughs>
지금 여기 보면은 요즘에 그 빌킹 큐가 커스텀 큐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네.
원하는 대로 디자인해준다.
저희는 뭐 본인이 원하는 대로 본인이 뭐, 아, 이거는 날 상징하는 모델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 다 만들어줘요. 네.
아, 그래서 우리 그 차명종 선수도 전 세계에 단 하나밖에 없는 큐대를 지금 만들고 있다 그래요. 지금 제작 과정이고 지금 요거 같아요.
네네.
누가 봐도, 그죠?
아, 제가 국가대표하고 태극기를 상징해서 큐를 만들고 싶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아이디어는 잘 모르겠다.
네네네.
빌킹 코리아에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지금 요 작품이 이제 탄생이.
이 디자인 분들이 이제 붙으셔가지고,
예, 맞습니다. 이 빨간색, 파란색이 있잖아요.
아, 우리나라, 그쵸.
이제 우리나라 태극기, 예, 여기 빨간색, 파란색이 있어요.
태극기에, 예. 예.
그리고 그 위에 건곤감리가 예, 이렇게 들어갔어요.
건곤감리 있네요.
근데 건곤감리를 자개로 넣었어요.
자개로요.
우리나라 전통 자개.
자개.
예, 자개로 넣고, 그리고 버터를 또 빨파, 빨파, 빨파로 해서 이것도 7단이죠, 7단.
넣고, 빨파, 빨파, 빨파. 아. 태극기를 상징할 수 있게.
예, 이렇게 해서 7단으로 행운의 숫자 7로 또 이렇게 많은 의미를
의미 있네요.
이게 우리나라에 딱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뭐 저희밖에 없는 거죠.
이거 개인적인 질문인데 뭐 쓸데없는 질문하라고 제가 온 거니까 선수들도 생활이 어려지면 가끔 큐를 판매하고 하나요?
네. 판매도 하죠. 네. 아, 제가 이거 나오기도 전에 사진만 봤는데 저는 뭐 한 4자루 팔았어요, 벌써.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제작해달라는 분들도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거는 저밖에 못 만들어요.
그래서 빌킹 코리아에서 저 이수근을 불러서 차명종 선수와 같은 특별한 에디션을 하나 주문 제작을 해주신다고 해서 저는 아이디어가 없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저는 국가대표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스마일 느낌도 뭐 어렵고 이게 이 작은 큐대에다 표현한다는 게 어렵긴 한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를 스마일 느낌으로 표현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의견 전달을 해주면 여기서 완벽하게 만들어내죠.
아, 그렇죠. 예. 여러분 이거 보세요. 자개로 돼 있는 dragon.
네네.
용이 있어요. 우리 예전에 할머니 집 가면 그렇잖아요. 오, 이게 누구 거예요?
아, 이게 그 쩡꾸에 찌엔 트란이라고 베트남 1번 선수죠.
사인도 있는데요? 아, 베트남 선수요? 예. 예.
그 선수가 빌킹코리아 선수예요.
오.
공리에 뭐 행사가 있었는데 그 대상 은상 받은 거예요.
아, 이게요? 오히려 큐로?
예, 은상, 예, 수상작이에요.
대단하네요.
수상작이 여기 자개로 또 들어가고. 그래서
와, 자개 큐는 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우와, 이건 뭐예요?
요 4인 참사금. 이게 북두칠성 그런 모양이죠.
네. 북두칠성 모양이 있네요. 당구 큐대를 검, 뭐 이렇게 많이 하는데 몇 검, 뭐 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휴, 4인 참사검.
이것도 따로, 예, 귀중하신 분이 또.
4인 참사라고 쓰니까 그냥 번역하면 한 4명 정도는 참사시킬 수 있다. <laughs> 그렇죠. 결승 가기 전에는 약간 그런 의미도 있는 강력한 이름을 갖고 있네요.
예.
빌킹 익스텐션이 이게 되게 좋거든요. 뒤에 이제 짧았을 때 길이 연결해주는 연장인데 제가 옛날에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키가 작아서 이런 거 연장해주는 뭐가 있으면 <laughs> 불편함 없이 익스텐션이 보면 이렇게 약간 이것도 멋있게 해놨네요.
요 이제 제 제큐 익스텐션입니다.
아, 여기도 있네요.
공공각이죠. 예.
와, 이것 자체도 그냥 원래 익스텐션을 그냥 연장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다루진 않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이건 정말 고급스럽게 해놨어요. 자, 멋있다. 와, 멋있다. 그냥 제가 이걸로 할게요.
아, 이건 제가 써야 되니까요.
<laughs> 아니, 그러지 말고 새 걸로 다시 만드세요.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야, 이거 진짜 멋있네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딱 멋있네요.
내일 시합 나가야 되는데 또 드리면 안 되죠.
아, 내일 무슨 시합이에요?
내일 저기 월드 그랑프리. 저희 호텔 인터불고 월드 그랑프리.
네, 이런 얘기 들으면 아, 좀 창피한데 얘기해 줄까요? 제 기운이 있거든요.
네.
차명종 선수 진짜 잘 만났어요. 얼마 전에 뭐 다르지만, 협회는 다르지만 쿠드롱 선수랑 예은 선수가 제 사무실에 촬영하고 갔어요.
네. 예. 아, 그래요?
우승 준우승 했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진짜 여기 기운이 있다니까요.
몇 점 치세요?
네. 아, 조금밖에 못 쳐서. <laughs>
<laughs> 어떤 설명이 돼야 되는 거죠, 이게?
큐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네네.
큐에서는 밸런스예요.
밸런스죠, 그죠?
네네. 근데 상대 하대와의 조합도 중요하지만 그 하대를 만들기 전에 또 기본적인 그 목재에 의해서 또 맞아져야 하는 그 비율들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
근데 흑단이라는 무거운 목재가 있고요. 또 주목이나 또 화산목 같은 그런 또 가벼운 목재들이 있어요.
그쵸. 선수마다 또 원하는 또 무게가 있으니까요.
네네, 네네.
예.
근데 사이즈는 똑같고 또 원하는 무게들은 다 달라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목재를 어떻게 배분을 하고 세팅을 해서 이게 이제 원하는 분들한테 딱 맞는 큐가 되느냐. 그게 이제 저희가 항상 만들어내는 이제 항상 고민하는 숙제죠. 네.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이게 목재가 요런 지금 목재는 다크 메이플이라고 해서 메이플을 탄화시킨 거예요.
아, 다크 메이플. 예, 예.
네네. 그래서 탄화시켰다 해서 이제 저희가 그 탄화시켜서 다크 메이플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이 목재는 또 탄화를 시킨 만큼 수분이 빠져서 가벼워요. 예. 근데 그 안에 이제 코어가 또 사각 코어라는 게 들어가요.
네네네네. 네네네.
근데 물론 타사에서도 또 사각 코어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하지만 저희의 사각 코어는 또 저희 빌킹만의 노하우가 또 있어요.
코어, 예. 노하우 다 있죠. 회사마다 노하우가 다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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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맛집도 다 노하우가 있듯이 빌킹만의 노하우가 있죠.
네, 있습니다.
예.
그리고 차명종 선수 큐는 또 엣지 코어 사각 코어를 했어요.
아, 비싼 건 다 갖다 놓는 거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근데 잘 모르실 거예요.
아, 저 왜 저런 선수를 계속 여기서 지원. <laughs>
예, 그리고 제작하는 시간은 저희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아, 스피드하게.
왜 그러냐면 큐를 만드는 기계를 만들어서 큐를 만들어요.
예. 아, 그치, 그치, 그치. 예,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큐의 어떤 컨셉이 바뀔 때마다 그 기본 되어 있는 그 지그라는 그런 그 툴들을 저희가 직접 만들어요. 그게 만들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빠르거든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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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그래서 네, 고민하는 시간은
아. 그러니까 주문을 해도 너무 오래 기다리지 않는.
네네.
요즘 우리나라 자동차 한번 주문하면 1년 정도 걸리고 그러잖아요.
네, 네. 아, 예.
그럴 일은 없다. 아, 라는 스피드하게 가고.
그럴 일은 예. 네, 네.
이쪽에 보시면 이제 하대에 붙여 있는 아까 저렇게 색깔 나는 것들.
네.
이런 것들은 뭐예요, 선생님 그러면?
그게 염색을 입힌 목재인데요.
아.
얇게 켜서 색깔을 입힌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veneer라고 하는데 이게 버터 이렇게 요 색상을 직접 여기 이제 custom cue counseling zone이라고 돼 있잖아요.
아. 네네네네. 예, 예.
여기에서 이제 색깔까지 다 고르실 수 있어요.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목재도 고르시고 색상도 고르시면은 저희는 웬만하면은 고객님 의중을 존중을 하고 원하시는 대로 맞춰드리는데 그게 만약에 밸런스적으로 좀 안 맞다, 디자인적으로 좀 완성도가 떨어진다라고 할 때는 저희가 또 이렇게 도움이 들어가죠.
네. 저같이 아이디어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이게 뭘 놓아야 될지 모르는.
근데 무조건 쫓아오시면 되긴 해요.
그렇죠? 그럼 출발하시면 바로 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거는 하대만인데 버튼을 누르면 상대가 쭉 나오는 자동 시스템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아하. 예.
네.
예, 그런 거.
모타리를.
뚝 누르면 접어서 요만해져가지고 해외 나갈 때 호주머니 넣고 가져다니고 누르면 쫙 펴져서 한 10억 넘게 좀 제작비를 투자해서 약간 테슬라 쪽이랑 계획을 해서.
네, 네. 네. 아, 네. 아, 네네. 괜찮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빌킹코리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평상시에 이렇게 세게 안 치시죠?
아니, 두 바퀴 치워보려고 지금 한 겁니다.
아, 일부러, 일부러.
예, 요 보세요.
아, 오.
예. 보세요. 딱 그 자리로 오잖아요. 예. 두 바퀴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너무 쉽게 도는데요.
예.
아마추어 두 바퀴 잘 못 돌리잖아요, 선생님. 예.
예.
오, 두 바퀴가 그냥 바로 돌아가네요.
아니, 스트로크 생각보다 좋으시네요.
아, 어떻게 생각하셨는데요? <laughs> 3인분 맞아 있어요, 다. 뭐, 예. <laughs> 나쁘지 않죠?
아니, 한번, 예, 한번 정교하게도 한번.
예. 나쁘지 않죠? 이 큐가 워낙 좋으니까.